안녕하세요. 오늘은 업사이클링 아트가 전시된 갤러리 카페 오십오 갤런을 소개합니다. 업사이클링이란 재활용하는 차원을 넘어서 디자인을 가미하는 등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여 새로운 제품으로 재탄생시키는 것을 말하는데요. 업사이클링의 주 재료로 사용된 오십오 갤런의 드럼통이 이 카페의 상징입니다. 삼 층 규모의 대형 카페인데요. 컨테이너로 가려진 입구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입구로 들어서면 넓은 중정이 나오는데요. 밖에서 보는 이미지와는 다르게 아기자기한 인테리어와 벽면을 가득 채운 푸른 식물들이 인상적입니다. 중정에는 많은 테이블들이 놓여 있는데 독립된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기 좋습니다. 갤러리 카페답게 눈길 닿는 모든 곳에 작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애견은 실외만 가능합니다. 본격적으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형형색색의 소품들이 눈길을 끕니다. 이 소품들은 모두 에런 잭슨의 작품으로 관람뿐만 아니라 구매가 가능한 작품들입니다. 업사이클링 제품이기 때문에 세상에 단 하나만 있는 셈이네요. 카운터가 있는 일 층은 우드톤의 인테리어에 식물로 분위기를 살렸고 공간을 활용한 숨겨진 자리들이 많았습니다. 다양한 와인과 맥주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애견, 애묘용품을 판매하는 진열장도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지만 계단으로 올라가 보았습니다. 계단 위로 멋진 샹들리에가 인상적인데요. 이것도 업사이클링 작품입니다. 이 층에도 형형색색의 작품들이 빼곡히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유니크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다양한 테마의 자리를 고르는 재미가 있습니다. 다소 투박할 수 있는 철제 인테리어에 알록달록 색감의 소품으로 포인트를 주고 통창으로 바깥 풍경이 잘 보여 답답한 느낌이 없습니다. 창밖으로는 광활한 논밭 view가 보입니다. 곳곳에 마련된 포토존의 소품도 업사이클링 제품으로 꾸며져 있네요. 아이를 동반한 고객들 사이에서는 오토바이 포토존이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볼거리가 많아 눈동자가 바빠집니다. 이 층 바깥으로 이색적인 행잉 트레일이 있는데요.
낮에도 밤에도 사진이 잘 나오는 이색적인 공간입니다. 이번에는 삼 층을 살펴보겠습니다. 삼 층은 푸른 식물로 가득한 온실 컨셉의 공간으로 따뜻한 분위기입니다. 통창을 통해 개방감 있게 풍경을 바라볼 수 있고 햇살을 받으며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기에 좋습니다. 삼 층에서도 다양한 업사이클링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작은 야외 테라스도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오천오백 원부터 칠천 원 사이이며 커피 원두 선택이 가능하고 다양한 베이커리를 판매 중인데요. 프랑스산 밀가루와 천연 발효종을 사용하여 풍미와 식감이 뛰어난 빵을 만든다고 합니다. 브런치를 비롯한 파스타, 필라프 등의 식사 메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업사이클링 아트가 전시된 갤러리 카페 오십오 갤런이었습니다.